네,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어저께 또 의성군 단촌면과 일직 쪽에 또 손님들이 특파원 역할을 해주셨네요. 최여사가 가라고 권한 거는 아니고요. 뭐 본인들이 가고 싶어서 이렇게 갑니다. 우리 우량 특파원들은 항상 또 이렇게 활동을 잘 해주십니다. 단촌면을 통해서 또 일직면까지 포인트가 많이 있어요. 암산유원지 근처를 비롯해서. 아니다 다를까 고기종이 또 나온 거예요. 이 라인 또 단촌 미천강 뭐 일직면에 있는 그 줄기에서. 그래서 너무 기쁩니다. 혹시 이쪽 방향으로 가실 또 손님이 있으면 또 참조를 해서 또 붕어 사진도 보여드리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고기가 굉장히 잘 안 나오죠. 그래서 군위 위천에서도 조금 조금 비침이 있기는 한데 에, 단촌면 일직면 쪽에서도 또 소식이 들어와요. 최여사가 뭐 알고 싶어서 그냥 아둥바둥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그냥 소식이 오네. 왜겠어요? 우리 우량특파원들이 역할을 그만큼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어, 너무 감동이고 감사합니다. 네, 뭐 다음 주면 또 활성도가 좋아지지 않을까 합니다. 좀 더 감사합니다. 군위 위천강과 단촌의 미천강과 일직면의 미천강을 간단히 안내해 드렸습니다. 포인트는 또 오면 뭐 또 하나하나 섬세하게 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